안녕하세요. 경리TV 한아란입니다. 이번에는 부가가치세 신고서의 작성 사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도소매업인 회사가 작성하는 신고서를 예를 들어 볼 건데요. 수업료는 좋아요와 구독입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먼저 그 예시는 국세청에서 올려놓은 자료를 활용할 건데요. 국세청 홈페이지에서 부가가치세를 클릭합니다. 그럼 부가가치세에 대한 자세한 정보가 올라와 있는데요. 부가세 전자신고 요령을 동영상으로 올려놨네요. 이번 수업에 활용할 자료는 주요 서식 작성 사례라는 메뉴에 있습니다. 여기에 다양한 업종에 대한 작성 사례를 볼 수 있는데요. 저는 좀 보기 쉽게 참고자료실에 있는 자료를 다운받아 보겠습니다. 2020년 제1기 확정 부가세 신고 안내 매뉴얼이 있는데요. 이걸 다운받아 그 안에 있는 자료를 활용해 볼게요. 일반 과세자 신고서 작성 사례로 도소매업을 보겠습니다. 먼저 자료 1, 기본사항으로 예를 들어 신고하는 회사의 정보가 있습니다. 다음 자료 2에는 매출 내역이 나와 있네요. 도소매업인이 매출을 도매와 소매로 구분하여 먼저 도매에서는 세금계산서 발행한 매출이 있고 영세율 현금 매출도 있네요. 다음 소매로 신용카드 매출과 현금영수증 매출, 그리고 현금영수증을 발급하지 않은 현금 매출도 있습니다. 자료 3에는 매입세금계산서 수치 내역이 있고요. 그 중에 기계장치를 구매한 것도 있네요. 자료 4에는 사업용 신용카드를 사용한 신용카드 매출전표 수치 내역이 있습니다. 기타로는 예정고지세액이 200만 원으로 이미 예정고지로 납부한 내역이 있네요. 그럼 이 내용으로 만드는 신고서를 볼게요. 이 신고서는 국세청에서 배포한 자료에 있는 신고서입니다. 먼저 자료 1의 기본사항, 회사의 상호와 주소, 대표자 성명 등의 정보를 입력합니다. 신고기간은 1기 확정신고라 1월 1일부터 6월 30일까지입니다. 다음 과세표준 및 매출세액을 보면 첫 번째로 있는 과세의 세금계산서 발급분입니다. 자료 2에 매출 내역에 세금계산서 발행 내역이 있었죠. 거기에 과세인 부분만을 이 부분에 적는데요. 세금계산서 총 6장에 공급가 1억 3,500, 부가세 1,350을 적습니다.
다음 세 번째로 있는 과세의 신용카드 현금영수증 발행분입니다. 소매 매출에서 신용카드 매출과 현금영수증 발행한 매출을 합하여 적습니다. 각각의 공급가 1,000만 원씩 부가세 100만 원씩을 합하여 공급가액 2천만 원과 세액 200만 원을 기입합니다. 그런데 여기 도매 매출 중 세금계산서 발급한 내역을 보면 세금계산서 발급액 중 신용카드 발행 금액 포함 공급가액 3천만 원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매출 세금계산서를 발행했는데 그 대금을 신용카드로 결제받은 경우 그 매출분은 세금계산서 매출에 포함시켜 신고합니다. 따라서 신용카드 매출에서는 제외시켜야 하죠. 다음 네 번째로 있는 과세의 기타 정규 영수증 외 매출분에는 자료에 있는 소매 매출에서 현금 영수증을 발급하지 않은 현금 과세 매출을 적습니다. 공급가액이 300만 원, 부가세가 30만 원이네요. 다음 영세율 세금계산서를 발급한 내역을 적습니다. 도매 매출에서 세금계산서 발행 내역에 영세율로 발급한 세금계산서가 한 장 있었죠. 그 공급가액 1,000만 원을 적습니다. 다음 영세율 매출의 기타는 도매 매출에서 영세율 현금 매출이 있었습니다. 이처럼 영세율 현금 매출이 있거나 해외로 수출한 내역이 있다면 그 내역을 이 부분에 적습니다. 여기서는 공급가액 2천만 원이네요. 다음 여기까지 과세표준 및 매출세액의 합계를 적습니다. 즉 매출 공급가액의 합계가 1억 8,800만 원에 부가세는 1,580만 원이 됩니다. 다음 매입세액의 첫 번째입니다. 세금계산서 수취분 중에 일반 매입입니다. 자료 3에 매입세금계산서 수치 내역이 있는데요. 여기서 고정자산인 기계장치를 구입한 내역을 제외하여 기입합니다. 매입세금계산서는 총 4장으로 공급가액 1억 3천만 원과 세액 1,300만 원인데요. 여기서 기계장치 공급가액 1,000만 원, 부가세 100만 원이 포함되어 있으니 이를 제외한 금액으로 공급가액은 1억 2천만 원, 부가세는 1,200만 원을 적습니다. 그럼 제외했던 기계장치 구입 금액은 11번째에 있는 세금계산서 수취분 중 고정자산 매입 칸에 적습니다.
다음 그 밖의 공제매입세액에는 자료 4번에 있는 신용카드 매출전표 수취 내역을 기입합니다. 법인카드와 같은 사업용 신용카드를 사용한 내역인데요. 현금을 사용해 지출증빙용 현금영수증을 발급받은 경우에도 이 부분에 합하여 적습니다. 여기서는 카드 하나로 총 6건, 공급가액이 150, 세액이 15만원입니다. 다만 모든 사업용 신용카드 사용분이나 현금영수증 발급분을 다 기입하는 것이 아니라 부가세 매입세액 공제가 가능한 부분에 대해서 기입합니다. 다음 여기까지의 매입세액 합계를 적습니다. 그 이후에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부분이 나오는데요. 매입세금계산서를 발급받았어도 부가세 공제가 안 되는 내역이 있다면 따로 이 부분에 기입해야 합니다. 아까 매입세금계산서 수취분 중에 비영업용 차량이 들어간 비용이 있었습니다. 이처럼 비영업용 차량의 비용이나 접대비, 면세사업과 관련된 분, 그리고 사업과 관련 없는 매입 내역은 공제받지 못하는 매입세액으로 처리해야 합니다. 다음 여기까지 매입의 차감계를 기입합니다. 합계해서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을 뺀 금액인데요. 여기서는 공급가가 1억 2,150만원, 부가세가 1,215만원이네요. 그럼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을 빼면 납부나 환급받을 세액이 나오는데요. 여기서는 매출세액 1,580에서 매입세액 1,215만원을 뺀 365만원이 됩니다. 이제 그 밑에 있는 경감공제세액은 나라에서 좀 혜택을 주는 것들인데요. 여기서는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 발행 공제 등이 있습니다. 소매 매출로 신용카드 매출과 현금영수증 매출이 있었잖아요. 개인 사업자로 소매, 음식점, 숙박업은 신용카드 및 전자화폐 매출에 의한 매출이 있는 경우 그 금액의 1000분의 13에 해당하는 금액을 적습니다. 법인 사업자나 직전연도 과세 공급가가 10억 원을 넘는 개인 사업자 등은 신용카드 매출전표 세액공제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다음 예정고지 세액도 있었죠. 예정고지로 200만 원을 이미 납부한 것을 적어줍니다. 그럼 최종적으로 납부하거나 환급받을 세액이 나오는데요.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을 제외하고 또 나라에서 경감 공제해주는 세액도 제외하고 이미 납부한 예정고지 세액까지 제외한 금액이 여기서는 136만 4천 원입니다.
다음 과세표준 명세도 볼게요. 과세표준 명세는 우리 회사의 업태가 여러 개면, 즉 여기서는 도소매라 도매와 소매의 매출 부분을 구분하여 적어줍니다. 부가세를 제외한 공급가액을 적으면 됩니다. 다음 신고서의 두 번째 장입니다. 두 번째 장은 첫 번째 장의 자세한 명세입니다. 앞서서 매입세액 중 그 밖에 공제 매입세액이 있었는데요. 그 자세한 내역을 적는 부분입니다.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 수취한 내역이 있어 그 금액을 적고요. 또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도 있었죠. 그 내역도 구분하여 적습니다. 신고서는 여기까지이고요. 다음 첨부하는 서류도 볼게요. 먼저 매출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입니다. 세금계산서를 발급한 매출 내역의 합계를 적는데요. 총 2개의 거래처에 총 7장의 세금계산서를 공급가가 1억 4,500, 세액은 1,350을 적고요. 하단에는 거래처별로 구분하여 적습니다. 또 매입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도 있습니다. 매입세금계산서 수취분도 있었죠. 총 2개의 거래처에 총 4장의 세금계산서를 공급가가 1억 3천만 원, 세액이 1,300만 원을 적고요. 하단에는 거래처별로 구분하여 적습니다. 다음 건물 등 감가상각자산 취득 명세서입니다. 세금계산서 수취분 중에 기계장치를 구매한 게 있었죠. 그 내역을 자산의 종류별로 구분하여 적습니다. 다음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 수령명세서도 있습니다. 현금영수증을 발급받은 내역이나 사업용 신용카드를 사용했거나 혹은 직원의 개인카드를 사용했지만 회사의 비용으로 처리하는 경우 각각의 내역을 구분하여 명세서를 작성해야 합니다. 다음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명세서입니다. 매입 내역 중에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도 있었잖아요. 비영업용 차량이 들어가는 비용은 매입세액 공제가 안되니 그 내역을 구분하여 적습니다. 마지막으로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 발행금액 집계표도 있습니다. 매출 내역 중에 신용카드 매출도 있었죠. 그 내역을 신용카드나 현금영수증 등 구분하여 부가세 포함한 전체 합계를 적고요. 여기서 신용카드 발급한 것 중에 그 대금 결제를 신용카드로 한 경우도 있어서 그 내역을 3번에 따로 기입해야 합니다.
그럼 여기까지 부가세 신고서 작성 사례로 도소매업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